사랑의 하나님, 오늘도 주님께로 나왔습니다. 우리의 죄를 정케 하신 주님께서 나를 불러주시고 오라 하시니 우리가 주님께로 나왔습니다. 우리의 모습이 비록 약하여도 추하여도 부족하여도 주님께로 나오면 주님께서 새 힘을 주실 것을 믿기에, 또한 모든 추함을 씻어주실 것을 믿기에 주님 앞으로 나왔습니다. 이 길만이 살 길임을 알기에 이 길을 따라 온전한 믿음으로 나아가기를 원합니다. 주님의 사랑, 주님의 평안을 누리도록 우리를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가 싸우는 믿음의 선한 싸움을 살펴보아 주시옵소서. 아직 모두가 잠든 이 새벽을 깨우며 기도의 자리에 함께하는 성도님들을 기억하여 주시옵소서. 마지막에는 결국 썩어버릴 세상의 것들을 붙잡지 않고 오직 주님께서 주시는 영생과 부활의 소망을 붙들며 오늘도 그 푯대를 향해 살아가는 주님의 권속들을 기억하여 주시옵소서. 지금껏 우리는 부족하지만 주님의 의와 경건과 믿음과 사랑과 인내와 온유를 따라 믿음의 선한 싸움을 싸워왔습니다. 어떤 성도들은 그 길에서 많은 비난을 받았습니다. 어떤 성도들은 사업상의 불이익을 감내했습니다. 그리고 지금도 전 세계, 특별히 저 북녘 땅에 있는 성도님들은 목숨을 걸고 이 신앙을 지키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오직 주님께서 주시는 영원한 생명만이 우리의 소망이 되기에 우리 성도들은 감당할 수 없는 고난과 아픔 속에서도 오직 주님의 말씀만을 붙들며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러나 이것은 우리의 공로가 아니요 오직 우리에게 힘 주시는 그리스도 안에 있기에 가능한 일이었습니다. 비록 우리가 때때로 넘어지고 쓰러지나 아주 엎드러지지 않은 것은 주님의 손이 우리를 붙드시고 다시 일으키시기 때문입니다. 주님, 이 시간 고난받는 주님의 성도들을 일으켜 세워주시옵소서. 코로나로 인해 실의에 빠진 사람들을 일으켜 세워주시옵소서. 특별히 목숨을 걸고 주님을 믿고 있는 북한과 아시아, 중동과 아프리카에 있는 성도들에게 함께 하시고 자유와 해방의 큰 은혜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싸우는 믿음의 선한 싸움을 주님께서는 기억하여 주시는 줄 믿습니다. 주님을 바르게 믿고 따르기 위해 주님의 종들이 흘리는 눈물과 땀과 피를 기억하여 주시옵소서. 하늘의 위로를 주님께서 내려주시고 속히 하나님의 나라가 이 땅에도 세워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우리가 주님 다시 오실 때까지 주님 앞에서 흠도 없고 책망받을 것도 없이 서 있기를 원합니다. 주님의 말씀을 지키며 그 명령에 순종하기 원합니다. 내가 거룩하니 너희도 거룩하라 명령하신 그 말씀을 두렵고 떨리는 마음으로 지켜내며 살기를 원합니다. 오늘도 만나는 수많은 사람들 앞에서 우리의 말과 행실로 선한 증언을 하며 살게 하옵소서. 우리가 원하는 바를 따라 살되 오늘도 그 일을 쉬지 않게 하시고 성실히 수행하게 하옵소서. 또한 오늘도 우리가 성령에 민감하게 하셔서 성령께서 공급해 주시는 바를 따라 살며 또한 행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마음과 소망을 정함이 없는 재물에 두지 아니하고 오직 우리에게 모든 것을 후히 주사 누리게 하시는 하나님께 두게 하옵소서. 우리의 손이 하나님의 선을 행하게 하시고 우리의 발이 주님의 말씀을 따라 걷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가 그러한 하루가 되게 하시고 우리의 매일이 그러한 매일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이 나라를 위하여 기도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지금까지 우리 민족을 어두운 역사 속에서 인도하여 주신 것 감사드립니다. 주변 강대국들의 끊임없는 침략과 삼십육 년의 일제강점기 속에서도 이 민족을 소생시키시고 독립과 부강을 허락해 주셨으며 이제는 세계가 부러워하는 나라가 되게 하여 주셨으니 참으로 감사합니다. 하지만 오늘의 이 나라, 이 민족의 상황을 보면 참으로 위태하고 어려운 지경이 있음을 알게 됩니다. 자국의 이익에만 몰두하는 강대국의 모습 속에 끼인 채 어떻게 해야 할지 알 수 없는 상황이 계속되고 있습니다. 비틀거리는 강대국들 사이에서 우리의 운명은 어떻게 될지 모르는 상황이 되었습니다. 내적으로 사상적, 이념적 갈등이 계속 증폭되고 있고 계층 간, 연령 간의 간격도 갈등도 커지고 있습니다. 하나님, 이 나라의 안보가 굳건하여지고 외교적으로나 경제적으로 또한 정치적으로 흔들림이 없게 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간절히 구합니다. 정치 지도자들과 공무원들이 나라를 사랑하는 마음으로 헌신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정말 그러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나라의 미래가 주님의 은혜 가운데 밝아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그러기 위해 우리 대한민국이 하나님의 말씀 위에 굳건히 서기를 원합니다. 이를 위하여 한국교회가 늘 깨어 기도하게 하옵소서. 성령의 권능으로 복음의 능력으로 모든 하나님의 백성들이 하나 되어 기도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생명과 빛을 위협하는 어둠의 세력들이 떠나가게 하시고 이 땅의 모든 악한 우상 숭배자들이 사라지게 하시고 오직 하나님만을 섬기는 민족, 하나님을 아는 지식이 강물처럼 흘러넘치는 이 나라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대통령 선거가 얼마 남지 않은 가운데 각 정당의 후보자들이 한창 유세 중에 있습니다. 여러 가지 문제로 실망스러운 부분도 많이 있지만 하나님께서 이 나라의 미래를 위해 준비하신 지도자가 있는 줄로 믿습니다. 우리의 마음이 하나님의 마음에 닿게 하시고 꼭 이 나라를 바르게 세울 후보자를 국민들이 알아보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께서 이 나라를 향한 구원의 그 능력을 주님께서 베풀어 주시기를 원합니다. 이 나라를 온전하고 안전하게 보호하여 주시옵소서. 말씀으로 나아갑니다. 오늘도 주님의 초장에서 귀한 꼴 먹게 하시고 새 힘으로 하루를 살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오늘 본문 말씀입니다. 사무엘하 삼 장 이십이 절로 삼십 절 말씀, 사무엘하 삼 장 이십이 절로 삼십 절 말씀을, 말씀을 함께 봉독하겠습니다. 다윗의 신복들과 요압이 적군을 치고 크게 노략한 물건을 가지고 돌아오니 아브넬은 이미 보냄을 받아 평안히 갔고 다윗과 함께 헤브론에 있지 아니한 때라. 요압 및 요압과 함께한 모든 군사가 돌아오매 어떤 사람이 요압에게 말하여 이르되 넬의 아들 아브넬이 왕에게 왔더니 왕이 보내매 그가 평안히 갔나이다 하니 요압이 왕에게 나아가 이르되 어찌하심이니이까? 아브넬이 왕에게 나아왔거늘 어찌하여 그를 보내 잘 가게 하셨나이까? 왕도 아시려니와 넬의 아들 아브넬이 온 것은 왕을 속임이라. 그가 왕이 출입하는 것을 알고 왕이 하시는 모든 것을 알려 함이니이다 하고, 이에 요압이 다윗에게 나와 나병들을 보내 아브넬을 쫓아가게 하였더니 시라 우물가에서 그를 데리고 돌아왔으나 다윗은 알지 못하였더라. 아브넬이 헤브론으로 돌아오매 요압이 더불어 조용히 말하려는 듯이 그를 데리고 성문 안으로 들어가 거기서 배를 찔러 죽이니 이는 자기의 동생 아사헬의 피로 말미암음이더라. 그 후에 다윗이 듣고 이르되 넬의 아들 아브넬의 피에 대하여 나와 내 나라는 여호와 앞에 영원히 무죄하니 죄가 요압의 머리와 그의 아버지의 온 집으로 돌아갈지어다. 또 요압의 집에서 백탁병자나 나병 환자나 지팡이를 의지하는 자나 칼에 죽는 자나 양식이 떨어진 자가 끊어지지 아니할지로다 하니라. 요압과 그의 동생 아비새가 아브넬을 죽인 것은 그가 기브온 전쟁에서 자기 동생 아사헬을 죽인 까닭이었더라. 아멘. 어, 그전 시간에 어제 우리가 아브넬과 그리고 다윗의 이제 서로 어, 만나는 장면과 그리고 또 어, 서로 협력하기로 결정하는 하나의 정치적 타협이 일어나는 모습을 어, 살펴보았습니다. 아브넬은 어, 마하나임에 있는 이스보셋 왕이 다스리는 제국을 세웠고, 아, 그리고 나름대로 그 나라를 이루어가고 했, 했지만 계속해서 국력이 쇠퇴하는 것을 보면서 아마도 또 이스보셋과의 사이에서의 어떤 불화가 하나의 계기가 되어서 그렇게 이제 아브넬은 다윗에게 자신의 그 왕권이라 그럴까요? 자신의 모든 권력을 이양하고 또 이제 유다 나라에서 어쩌면 제이인자가 되고자 하는 정치적 야망을 꿈꿨던 것 같습니다. 또 한편으로 다윗도 정치적인 의도가 있었던 것 같죠. 어, 미갈을 데려와라 라고 하는 그런 그 말 속에서 정치적으로 보다 더 확고한 어떤 자리를 차지하고 싶어하는 다윗의 모습을 살펴보았습니다. 그리고 이, 이 협상은 이제 서로 잘 이루어졌고, 그리고 아브넬은 평안히 돌아갔다라는 내용이 앞선 내용이었습니다. 그 본문 속에 평안히 갔다라는 표현이 이제 있었는데 이십일 절에 있었는데요. 이십이 절 오늘 본문에도 있고 또 이십삼 절에도 계속 이어지고 있는 표현이 평안히 갔다라는 표현이 이제 나옵니다. 아브넬이 평안히 갔다. 그것은 이제 안전하게 돌아갔다라는 뜻이겠죠. 정치적인 위험을 무릅쓰고 또 죽을 수도 있는 위험을 무릅쓰고 사실은 그렇게 그 아브넬이 이제 왔었는데 그 온 다음에 평안히 돌아갔다라는 것은 하나의 그 하나의 그 정치적으로 모든 일들이 잘 이루어졌다라고 하는 것을 표현하는 그런 표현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자, 분명히 다윗은 하나님께서 기름을 부으신 왕이었습니다. 그리고 이것은 아브넬도 알고 있었고 또 이스라엘 백성들도 거의 알고 있었던 사실이었고 다윗 자신도 알고 있었던 사실이었습니다. 자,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브넬은 그 그런 상황을 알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어, 이스라, 이스보셋 왕국을 세웠단 말이죠. 또 다윗은 그것을 알고 있, 있습니다만에도 불구하고 아브넬과 정치적인 타협을 이루고 있습니다. 또 미갈을 데려와야만 하는 또, 또 다른 하나의 숙제를 어, 그가 또 이루고자 하고 있습니다.
이것이 과연 옳은 일인가 하는 생각을 먼저 한번 해보게 됩니다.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하나님께서 이루시고자 하시는 하나님의 뜻이 있고, 또 나는 분명히 이, 이 하나님께서 지금 다윗을 기름 부음 받으셔, 받도록 하셔서 이제 왕으로 세워 가시는데, 그러면 하나님이 하실 것 아닌가? 정치적인 여러 가지 타협이라든지 여러 가지 또 여러 가지 미갈을 데려온다든지 여러 가지 일들을 아브넬과 협상을 한다든지 이런 것 하지 않아도 다윗의 입장에서 본다면 아브넬과 단절하고, 아 그리고 또 기다리면 언젠가는 유다가 이스라엘을 점령하고 결국은 큰 왕국을 이루지 않겠느냐, 하나님이 하시지 않겠느냐, 그런 생각 들지 않습니까? 또 미갈을 데려오지 않아도 정치적으로 이미 어, 왕권, 다윗의 왕권은 하나님께서 세우지 않겠는가. 그러니까 인간적으로 굳이 미갈까지 데려다 놓고 그렇게 장식물처럼 가져올 필요가 있, 있겠는가. 그것 때문에 또 다른 어떤 불쌍한 사람이 나오고 또 가정이 파괴되는 그와 같은 일이 일어났는데 이런 일이 과연 필요한 것인가 라고 하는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아, 그런데 이 사무엘 하에 이 흘러가는 이 흐름에서 본다면 이 부분에 대해서 특별히 다윗이 이제 이런 일들을 많이 하게 되는데요. 어, 사무엘상과는 좀 다른 입장입니다. 사무엘상에서는 하나님만을 의지하고 기다리는 다윗의 모습이 나타나죠. 사울을 죽일 수도 있었는데 죽이지 않는 다윗의 모습이 나타나지 않습니까? 근데 사무엘 하로 넘어가서는 이상하게도 그 기류가 좀 바뀌면서 이렇게 다윗이 자신의 왕권을 공고히 하기 위해서 끊임없이 노력하는 일들, 예를 들면 아내들을 여기저기서 맞이해서 여러 아내들을 두고 아들들을 두는 이야기, 이런 일부터 시작해서 이런 모든 이야기들이 계속되고 있습니다. 아브넬과의 정치적인 타협도 나타나고 또 다, 다윗의 정치적인 야망에 의해서 미갈도 데려오도록 하는 이런 일들이 계속 있어 일어나고 있음을 봅니다. 여기에 대해서 이 사무엘하의 흐름은 좀 더 중립적인 입장을 가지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그런 뜻을 가지고 계시는 것을 알면서도 다윗은 또 나름대로 정치적인 어떤 노력을 하고 있고 또 나름대로 할 수 있는 일들을 해나가는 그런 것을 보게 됩니다. 그런 것이 중립적으로 되어 있고 동시에 또 거기에 대해서 파생되고 있는 또 문제점들도 또 계속해서 나타나고 있는 것을 봅니다. 그러니까 이것을 죄라고 하거나 죄의 결과로 어떤 문제가 생겼다라고 보기보다는 인간이 가지고 있는 어떤 인간의 굴레라고 그럴까요? 어, 인간이 당연히 어떤 해야 되는 일들이 있겠죠. 정치적으로 타협하는 일들도 있고 여러 가지 일들이 있겠죠. 그런데 그런 것들을 중립적으로 보되 다만 그것들이, 그것들 때문에 일어나는 또 다른 문제들, 이제 앞으로 아들들의 문제라든지 여러 가지 문제들이 이제 나오게 될 텐데, 이런 것들이 결과적으로는 하나의 또 다른 하나의 부산물처럼 나오고 있음을 그대로 여과 없이 보여주고 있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이것이 사무엘하의 전체적인 흐름에서 굉장히 또 특, 독특한 하나의 흐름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자, 그런 관점을 먼저 좀 말씀드리고 이십이 절을 읽겠습니다. 다윗의 신복들과 요압이 적군을 치고 크게 노략한 물건을 가지고 돌아오니 아브넬은 이미 보냄을 받아 평안히 갔고 다윗과 함께 헤브론에 있지 아니한 때라. 자, 헤브론에 그 아브넬이 왔다가 갈 때 마침 요압이 없었다라는 사실을 이십이 절이 알려주고 있습니다. 그랬겠죠. 요압이 만약에 있었다면 아브넬이 평안히 갈 수 있었을까? 아마 그런 생각을 하지 않았겠습니까? 왜냐하면 아사헬이 아브넬을 쫓아가다가 죽지 않았습니까? 자신의 형제가 죽지 않았습니까? 그렇다면 이 요압에게 있어서는 상당한 원한 감정이 있었을 텐데 이 아브넬과 어떤 평화적인 조약을 맺는다는 것은 이 요압으로서는 받아들이기 어려운 그런 일이었을 것 같은데 어떻게 이렇게 그가 평안히 갔나라고 보았더니, 궁금해하는 독자 입장에서 보았더니 다윗의 신복과 어, 다우, 어, 다윗의 신복들과 요압이 이 밖에 나가 있었다는 것이, 요압이 밖에 나가 있어서 이제 돌아오는 것입니다. 적군을 물리치고 돌아왔는데 와보니까 아브넬이 왔다 갔다라는 소식을 듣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자, 이십삼 절 말씀을 읽습니다. 요압 및 요압과 함께한 모든 군사가 돌아오매 어떤 사람이 요압에게 말하여 이르되 넬의 아들 아브넬이 왕에게 왔더니 왕이 보내매 그가 평안히 갔나이다 하니. 자, 이 소식을 들었습니다. 요압이 이 이야기를 듣습니다. 아브넬이 왔었는데 평안히 갔습니다. 이 말 속에 여러 가지 함축된 말이 있겠죠. 어, 평화적인 조약이 있었다든지 잔치가 배설되었다든지 뭐 여러 가지들이 있었을 텐데 여기서 아주 간단하게 그가 평안히 갔다라는 말로 한마디로 축약을 했습니다. 아, 그가 아브넬이 여기 왔다가 아무 일도 없이 평안히 돌아갔다는 그 자체가 요압에게 있어서는 충격인 거죠. 어, 도저히 받아들일 수 없는 것입니다. 자기의 동생이 그에게 어, 살해를 당했는데 어떻게 그를 그냥 보낼 수 있는가라고 하는 그런 마음이 있었을 것입니다. 지금 요압에게는 자신의 동생을 잃어버린 것에 대한 한도 있고 어, 그것에 대한 어떤 원한 감정이 계속해서 남아 있었을 텐데 이것을 지금 이야기를 듣고 그는 이제 나름대로 분노할 수밖에 없었을 것입니다. 이십사 절 말씀입니다. 요압이 왕에게 나와 이르되 어찌하심이니까? 아브넬이 왕에게 나왔거늘 어찌하여 그를 보내 잘 가게 하셨나이까? 그를 죽였어야지요 라는 말이죠. 그를 살해할 수 있고 처단할 수 있는 가장 좋았던 기회였는데 왜 그걸 놓치셨습니까? 아무리 그가 평화적인 조약의 이름으로 왔다 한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를 그냥 보내게 보내신 것은 잘못된 것이다 라고 이렇게 항의를 하는 것입니다. 이십오 절 말씀입니다. 왕도 아시려니와 넬의 아들 아브넬이 온 것은 왕을 속임이라. 그가 왕이 출입하는 것을 알고 왕이 하시는 모든 것을 알려 함이니이다 하고. 아, 그러니까 이 왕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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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왕도 아시려니와 라고 말하면서 아브넬이 그 다윗에게 온 것은 왕을 속이려고 온 것이다. 군사적인 상황을 돌보, 돌아보고 나름대로 정탐하려고 온 것이다. 상황을 알기 위해서 온 것이다. 왜 그걸 알지 못합니까? 평화적인 조약이 아니라 나름대로 우리 다윗의 어떤 군 상황이라든지 그 어떤 어떤 상황을, 나라의 상황을 좀 더 긴밀하게 확실하게 파악하기 위해서 온 것이다 라고 그렇게 단정합니다. 그래서 왕이 출입한 것을 알고라는 것을 말했는데, 전에도 말씀을 드렸습니다만 이 왕이 출입하다라는 말은 성문을 열고 군사를 이끌고 나가고 또 군사를 이끌고 들어오는 것을 말한다 그랬죠. 그러니까 이제 군사적 행동이 이루어지는 것을 지금 알아보려고 왔다. 군사력이 얼마나 많은지를 알아보려고 왔다. 어떤 전쟁이 이루어지고 있는지도 알아보려고 왔다라고 하는 의미겠습니다. 또 왕이 하는 모든 일, 어떤 일들을 지금 하고 있는지, 어떤 마음으로 지금 나라를 다스리고 있는지를 알려고 왔다. 이렇게 요압은 단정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반드시 그가 돌아가지 못하도록 했어야 됐고, 그가 그런 정보를 가지고 돌아가서 군사력을 가지고 돌아오지 않도록 해야 된다라고 하는 그런 이야기였죠. 실제로 어, 이 아브넬이 어떤 마음이었을지 정확하게는 알 수는 없죠. 이야기 흐름으로 봤을 때는 아브넬이 그 이스보셋으로부터 오는 어떤 하나의 문제, 그러니까 그 첩 왕의 사울 왕의 첩을 첩을 취한 것에 대한 문제 제기에서부터 마음이 상했고, 그것 때문에 아브넬이 다시 다윗에게 왔다라고 하는 것이 전, 전체적인 성경의 흐름이지만, 정말 아브넬이 어떤 마음으로 왔을까 하는 것은 또 다른 문제일 수는 있겠습니다. 물론 성경은 거기에 대해서 이야기는 하진 않습니다. 자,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금 요압은 분명하게 아브넬이 그런 정, 군사적인 어떤 의미를 가지고 왔을 것이다, 첩자로서 왔을 것이다 판단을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 다윗은 아브넬과 평화적인 조약을 통해서 이스라엘 지역을 전체적으로 이제 받으려고 하는, 평화적으로 다 인수하려고 하는, 흡수하려고 하는 그런 마음을 갖고 있습니다. 자, 이십육 절 말씀입니다. 이에 요압이 다윗에게서 나와 전령들을 보내 아브넬을 쫓아가게 하였더니 시라 우물가에서 그를 데리고 돌아왔으나 다윗은 알지 못하였더라. 요압이 이제 다윗에게 알리지 않고 단독적인 이제 그 작전을 개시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요압이 전령들, 군사들을 보내서 가고 있는 아브넬이 지금 스무 명 정도의 사람들만 데리고 왔다고 하지 않았습니까? 그러니까 뭐 절, 군사적으로는 굉장히 아주 약한 상태죠. 아, 그런데 아브넬을 쫓아가서 결국은 어, 잡아서 다시 어, 데리고 왔다. 헤브론으로 다시 데려왔습니다. 그런데 다윗은 알지 못했습니다. 자, 왕이 다윗인데 왕이 마음대로 하지 못하고 도리어 요압이 자기 마음대로 하고 있는 모습이 이십육 절에 나타나고 있죠. 사실 이것은 왕권에 대한 도전이라고도 할 수 있습니다. 이것은 큰 불경이죠. 마치 이스보셋 왕이 있는데 아브넬이 지금 자기 마음대로 하고 있는 것처럼 요압도 역시 지금 다윗 아래에 있지만 요압도 자기 마음대로 지금 행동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이십칠 절 말씀입니다. 아브넬이 헤브론으로 돌아오매 요압이 더불어 조용히 말하려는 듯이 그를 데리고 성문 안으로 들어가 거기서 배를 찔러 죽이니 이는 자기 동생 아사헬의 피로 말미암음이더라. 이 아브넬이 결국 헤브론으로 이제 데려왔습니다. 끌려왔다고 하는 것이 맞겠죠. 그리고는 마치 무슨 이야기를 하려고 하는 것처럼 그를 홀로 데리고 나가서 결국은 배를 찔러 죽였다. 이 아사헬이 죽은 모습과 똑같이, 어, 아, 그렇죠. 이 아사헬을, 아사헬이 죽인 것과 똑같은 모습으로 아브넬을 이제 죽이는 내용이 나옵니다. 이것은 성경이 분명히 말하듯이 아사헬에 대한 복수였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 요압은 어떤 것보다 나라의 어떤 미래도 있었고 또 다윗 왕이 가지고 있는 어떤 정치적인 어떤 하나의 큰 그림이 있었을 것 같은데, 그런 그림보다도 큰 그림이나 어떤 정치적인 어떤 평화적인 어떤 그런 전쟁을 통하지 않은 그 나라의 전체적인 어떤 흡수 통일과 같은 큰 그림을 다윗은 보고 있었지만, 그러나 요압은 그렇게 보지 못했습니다. 그 왕 밑에 있으면서도 왕의 말을 거역했을 뿐만 아니라 자기 자신 안에 있는 그런 그 뭐랄까 복수욕이라 그럴까요? 어, 이 복수욕이 계속해서 발동했던 것이죠. 결과적으로는 아사헬을 이제 복수로 죽이, 아사헬을 죽였던 것에 대한 그 대가를 아브넬에게 복수로 갚았습니다. 자, 이십팔 절 말씀입니다. 그 후에 다윗이 듣고 이르되 넬의 아들 아브넬의 피에 대하여 나와 내 나라는 여호와 앞에 영원히 무죄하니. 다윗이 이 이야기를 듣고 자기 자신의 잘못이 아니다 라고 하는 것을 그렇게 천명합니다. 아마도 이것은 아브넬이 평화적인 조약을 맺기 위해서 왔다가 죽어서 나갔다라는 것이 알려지면 이스라엘 사람들과 특별히 이스보셋에 있는 또 마하나임에 있는 그 사람들과 전, 전격적인 전쟁이 일어날 수밖에 없지 않겠습니까? 이런 것에 대한 어떤 하나의 또 다른 정치적인 하나의 또 다른 하나의 의미 있는 행위였다고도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이십구 절 말씀입니다. 그 죄가 요압의 머리와 그의 아버지의 온 집으로 돌아갈지어다. 또 요압의 집에서 백탁병자나 나병 환자나 지팡이를 의지하는 자나 칼에 죽는 자나 양식이 떨어진 자가 끊어지지 아니할지로다 하니라. 아, 다윗은 그러면서 요압에게, 요압 가문에게 저주를 내립니다. 여기서 백탁병자 이렇게 되어 있는데 이 새번역은 이것을 고름 흐르는 병자, 고름이 계속 흐르는 병자라고 이렇게 번역을 했습니다. 그래서 고름이 흐르는 병자나 나병 환자나 지팡이를 의지하는 자, 저는 자지요, 칼에 죽는 자나 양식이 떨어진 자가 끊어지지 아니할지로다. 너의 가문에서 그와 같은 일이 일어날 것이다 라고 그렇게 저주를 했습니다.
이 저주가 그대로 이어, 이어질지, 물론 이제 나중에 요압이 죽기도 하고 여러 가지 일은 있지만 이 가문이 과연 이렇게 될지 아닐지는 정확하진 않습니다. 성경을 보면 이렇게 저주를 한다고 저주가 그대로 이루어진 적도 있지만 또 성경에 보면 그렇지 않은 일들도 상당히 많습니다. 어, 시므이의 기, 시므이의 기도, 어, 다윗을 향한 시, 시므이의 기도 사무엘하 십육 장에 나오는 것도 사실은 뭐 이루어졌다고 볼 수 없는 어, 그런 저주였고요. 또 사울의 저주 사무엘상 십사 장에 나오는 저주도 또 이루어지지 않은 저주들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저주를 한다고 다 이루어지는 것은 아니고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는 것이죠. 여기서 지금 다윗은 요압에 대한 불, 불편한 심경을 저주의 표현으로 그렇게 한 것이고, 그렇게 함으로써 정치적으로 자기 자신도 또 하나의 큰 나름대로 어떤 입지를 이렇게 차지하고 싶었던 것 같습니다. 삼십 절 말씀입니다. 요압과 그의 동생 아비새가 아브넬을 죽인 것은 그가 기브온 전쟁에서 자기 동생 아사헬을 죽인 까닭이었더라. 요압과 그의 동생 아비새가 아브넬 같이 아비새도 함께 동참했던 것으로 나타납니다. 결국 아브넬을 죽였는데 그것은 복수였다라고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다윗은 지금 아브넬과의 협상을 통해서 큰 그림을 그리고 있었죠. 그리고 평화적으로 이제 이스보셋 왕국을 흡수하려고 하는 마음을 가지고 있었고, 그렇게 함으로써 큰 나라를 이루고 그렇게 하는 것이 하나님께서 기름 부으심을 받은 것을 이루는 길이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기름 부음을 부어주셔서 이스라엘 모든 민족의 왕이 되게 하시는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방식으로 그런 정치적인 타협과 또 여러 가지들을 함께 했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중립적인 그런 표현이 나타났죠. 자, 그런데 이 다윗이 그렇게 생각하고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요압은 그렇게 하지 않았습니다. 요압은 다윗의 편에 있었지만, 그러나 다윗을 대표하는 장수였지만 다윗의 뜻대로 움직이지 않았습니다. 아, 도리어 다윗의 뜻과 그리고 계획을 거스르는 일을 했습니다. 그리고 그것은 자기 안에 있었던 그, 그 어떤 그 복수심, 어, 그것이 발동한 것이죠. 그래서 다윗의 그 뜻을 따라서 큰 나라를 움직이려고 하는 그, 그 뜻을 따라가지 못하고 결국은 어, 자신의 어떤 안에 있는 상처 때문에 어, 결국 복수로 마감하는 이제 그런 상황이 어, 되었습니다. 결국은 다윗을 근심하게 만드는 그런 존재가 이제 요압이 되죠. 뒤에 이제 다윗이 그것 때문에 힘들어하는 내, 내용이 더 자세히 나오는데, 이것을 우리가 신앙적으로 한번 이렇게 생각해 보면 어떨까 싶습니다. 우리가 우리 신앙인들이 다 그리스도를 그리스도인들 아닙니까? 그리고 그리스도의 뜻을 따라가는 사람들이죠.
그래서 우리 모두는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가고 그리스도의 뜻을 이루어가는 사람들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향해서 원하시는 뜻이 있죠. 그리고 우리는 그것을 순종해야 되고 또 그렇게 따라가야 될 것 같은데, 그런데 우리 안에 있는 또 다른 어떤 원망과 또 다른 어떤 상처라든가 또 다른 어떤 인간적인 욕심이라든가 이런 것들 때문에 그것이 가려지고 하나님의 뜻이 도리어 이루어지지 못하고 내가 그것을 방해하거나 내 뜻대로 이룸으로써 또 다른 문제를 야기하게 하게 되는 이런 경우들도 상당히 많이 있습니다. 오늘 이 요압과 다윗의 이야기를 하나의 그냥 이야기로 본다면 그냥 이야기이죠. 역사이고. 그런데 이것을 나의, 나와 그리스도와의 관계를 요압과 또 다윗의 관계를 한번 비추어서 한번 해석해 본다면 어떨까 하는 생각도 해봅니다. 오늘 이 마음 가지고 나는 과연 하나님 앞에서 신실한 장, 장수인가, 신실한 군사인가 다시 한번 돌아보는 오늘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기도의 자리로 나아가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